증도는 아시아에선 최초로 이천칠 년 슬로우 시티로 지정된 곳입니다. 느림의 철학으로 자연 생태 환경을 지켜가는 섬입니다. 물이 밑빠진 시루처럼 스스로 새어나간다고 해서 한자로 시루증을 써 증도로도 불립니다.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청정 갯벌에는 썰물때 칠게, 농게, 짱둥어 같은 다양한 갯벌 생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증도는 우리나라 단일 염전 중 규모가 가장 큰 태평염전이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전쟁 이후 피난민 정착을 위해 물이 빠지면 징검다리로 건너던 전증도와 후증도 사이의 갯벌을 막아 조성한 곳입니다. 태평염전은 옛날 방식 그대로 천일염을 생산하는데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간척지로 생긴 염전과 사람의 손을 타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조화를 이루는 섬, 증도입니다.